자, 85페이지 완료 시제, 이미 먼저 일어난 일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V로 표시하고 verb가 동사니까요. 동사를 알면 주어, 목적어, 시제를 알 수 있어요. 사랑했다. 누가? 그 앞뒤 말에서 알아야 되고, 누구를, 무엇을 사랑했어를 느껴야 되고, 또 사랑하는지, 사랑했는지, 사랑하고 있는지, 사랑하고 있었는지, 이미 사랑했는지, 시제, 동사의 특성입니다. 동사를 딱 보면 주어인지 주어도 알아야 되고, 목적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야 되고, 시제는 언제인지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런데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원형에 to를 붙이면 to부정사가 되죠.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동사가 되고 동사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to부정사는 결혼하기 전에 습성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me to play, 내가 먹기라고 해서 for me를 써서 to부정사의 주어를 표현하죠. to부정사의 목적어는 I want to eat apples에서 apples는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무엇을 원해? 먹기를. 그러면 apples는 to 부정사의 목적어죠. 자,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면 go는 현재 분사, 기는 것 동명사가 되는데, 이 동명사나 현재 분사도 동사로 만들지만 결혼하기 전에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on your going, 네가 가자마자 라는 말을 하면서 동명사 가기의 의미상의 주어는 your를 씁니다. 그래서 너의가 아닌 네가 가자마자, 내가 가자마자 가로 소유격을 쓰는 게 원칙이에요. 최근에는 목적격까지 쓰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만, 또 I enjoy eating apples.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즐긴다. 동사가 즐긴다면 먹기는 동명사를 써야 된다는 것은 메가패스 파일에서 했어요. 메가패스 파일이 다시 엉키면 파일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다시 가서 들으세요. 10번, 20번 들으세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개념들이 아, 이거야 라고 정리가 되면 그때 영어는 여러분께 되고 공부가 된 겁니다. 자, 메가패스 파일은 want 계열은 to부정사, 메가패스 계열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를 가지고, 사랑의 시작과 끝과 계속에 있는 애들이 to부정사나 동명사 둘 다 쓰면서 같은 뜻을 가지는 거고요. 잊어먹는다 계열들은 to부정사면 할 걸 잊어먹은 거고, 동명사를 쓰면 했던 걸 잊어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즐긴다 해서 즐긴다는 뭘 즐겨? 먹기를이죠. 그러면 apples는 뭐야? 동명사 eating의 목적어예요. 자, 동사의 세 번째 pp, 과거분사. 써먹는 방법은 수동태, 당하는 거 하면 써먹고, 현재 완료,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이미 에 한번 써먹고, 깨진 유리창처럼 형용사로처럼 써먹는 거예요. 이 현재 완료도 뒤에 목적어를 가지죠. 주어는 당연히 가지죠. I have loved him 하는 것처럼. 시제 I had been loving, I had loved him 막 있습니다. 동사를 가지고 동사는 주어, 목적어, 시제를 가지는데 동사의 ing, 동사 앞에 to, 동사의 세 번째는 동사로 만들지만 동사가 아니에요. 하지만 결혼하기 전에 습성이 있어서 문제, 걔네들의 주어, 목적어, 시제를 가진다 라는 개념을 무슨 말인지 몰라도 자꾸 반복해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완료 시제를 설명하다가 여기 왔습니다. 완료 시제는 to 부정사와 동명사와 that절 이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 한번 보죠. I want to eat apples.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뭘 먹어? 사과 뭘 원해? 먹기를. 뭘 먹어? 사과들을. 그러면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했다 라고 한다면 I wanted to eat apples예요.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to eat은 문장 동사 want 원한다 현재인지 wanted 원했다 과거인지에 따라서 시제에 맞춰서 해석합니다. 물론 to eat, want는 다음 것에 약간 미래적인 경향이 있는 말이라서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하지만 이라서 약간 앞으로 먹을 느낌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먹는다는 원한다와 같은 이 to eat은 want to와 같은 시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I wanted to eat, 나는 원했어요. 언제요? 사과들을 먹기를이지만 어? 이거 to eat인데? 왜냐하면 to 부정사 다음엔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그래서 to ate를 쓰지 못합니다. To ate 쓰면 to 부정사의 공식이 어긋나요. to 부정사 다음에 동사 원형, be동사의 원형은 be, do 동사의 원형은 동사 변화의 첫 번째. 그래서 다시 eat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게 to 부정사예요.
그런데 나는 사과들을 어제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를 영어로 하고 싶어요. 아까 먹었기를 줘요. 지금 왔는데 배가 고파. 아, 엄마가 책상 위에 사과 두고 먹고 가라고 했는데 사과 먹었기를, 그죠? 아까 사과를 이미 먹었기를 지금 원해요. 이럴 때 영어로 하면 I want to eat apples를 쓰고 싶죠. 그런데 to 부정사의 공식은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에요. 그래서 to eat을 쓸 수 없어요. 그럼 다시 I want to eat apples가 돼버려요. 그건 무슨 말이냐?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그런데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해 라는 말인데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거 아니야 라고 할 때 문장 동사보다 먹는 행위가 먼저 일어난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먼저라는 말이 이미고 완료입니다. 현재형 eat이 아닌 have pp를 쓰면 완료 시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want to eat, to eat도 못 쓰죠. 과거를 원형을 써야 되니까 to eat 쓰면 지금 먹기를 지금 원한다가 되죠 하니까 have pp를 걸어버리면 I want to have eaten apples를 하면 나는 사과들을 먹었다 먹었다 그 결과 먹어봤다 먹어봤다가 아니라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해. 이미 먹었기를 지금 원해 라는 완료 시제가 되고 이런 말을 to 부정사를 걸었기 때문에 완료 to 부정사라고 해요. 자, 영어를 하는데 현재 완료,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 한글에서 한 번인지 쭉인지를 반드시 파악하셔야 현재 완료를 쓰실 수 있습니다. 그건 4예요. 근데 1이 있는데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나는 사과들을 지금 원하는데 지금 먹기가 아니라 아까 먹었기를. 아, 원하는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이럴 때 have pp를 쓰고 to 부정사를 걸어야 되니까 to have pp를 쓰는구나 라고 정리하시면 그게 완료 시제입니다. 됐습니까? 현재 완료의 시제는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 와는 다른 용법이다. 4 더하기 1에서 이 완료 시제는 남남이죠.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먹었다 먹었다 결과 먹어왔다 먹어봤다를 원한다가 아니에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to부정사가 완료 시제를 어떻게 걸었는가 얘기했고 이제 동명사를 보죠. 난 사과들을 먹기를 즐긴다. Enjoy 걸었으면 동명사 써야 됩니다. Apples는요. 뭘 즐겨? 먹기를. 무엇을 먹어? 사과들. 동명사의 목적어예요. I enjoyed eating apples. 난 사과들을 먹은 것을 즐겼다.
어제 식구들이랑 사과 먹는데 그거 즐겼어. 이럴 때 eating은 시제가 to부정사는 문장의 동사의 시제에 맞춰가죠. 동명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명사도 eating도 enjoy일 때는 먹는 것이라고 가는 것이고 enjoyed 하면 먹었던 것이라는 eating도 enjoyed의 시제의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한국말로는 난 사과들을 먹었던 것을 즐겼다 라고 하셨고 사과 먹은 걸 즐겼어 라고 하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던 것을 지금 즐긴다. 저희들이 그런 거 하죠. 어디 여행 갔는데 참 좋았어. 막 자랑을 해. 그럴 때 속으로 나 거기 이미 예전에 갔어. 예전에 가서 그거 했던 것을 지금 혼자 뿌듯하게 즐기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I enjoy eating. A에다 과거를 ing를 붙이고 싶은 거겠죠. 그런데 ing는 어디다 붙입니까? 동사 원형에 붙여요. 그래서 eating을 쓸 수가 없어요. eating으로 바뀌어요. I enjoy eating을 이미 먹었던 것을 만들고 싶으니까 안 되니까 I enjoy eating apples로 돌아가 버리죠. 그러면 아까 먹은 것을 지금 즐긴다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죠. 그럴 때 무엇을 걸어요? 한 시제 전을. 그래서 I enjoy having, have pp에서 have가 특수 조동사지만 조동사인데 ing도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진짜 특수해요. to부정사도 되는 거고 ing도 붙일 수 있고. 그래서 I enjoy have에 ing를 걸어서 having eaten apples 하면 나는 사과들을 이미 먹은 것을, 아까 먹은 것을, 어제 먹은 것을 지금 즐긴다가 되는 거예요. I enjoy having met her. 나는 그녀를 예전에 이미 만났던 것을 지금 즐긴다. 뭐 여자친구가 있어서 막 소개해서 멋있다고 하는데 아, 나 쟤 예전에 데이트해봤어. <laughs> 이미 알았어. 그런 말로도 될까? 아무튼 오늘 중요한 공식 회담에 갔는데 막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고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만났더니 그쪽 장관이 아는 사이였어. 그리고 이미 되게 저의 인간적인 면이나 업무적인 면에 되게 알아요. 인정해주는 여자였어요. 몰랐는데, 그 직책에 있는지 몰랐는데 I enjoy having met her. 예전에 만났던 걸 지금 즐기고 뿌듯해하는 거죠. 자, 한 시제 전 동명사에도 걸립니다.
자, that절을 보죠. 이미 완료시제 앞부분에서 약간은 언급을 했습니다. 난 너가 사과들을 먹는 것을 안다. I know. That절. 지금 알죠? 네가 먹는 것을. 난 네가 사과를 먹었던 것을 알았다. I knew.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면 that절에서도 ate로 막 바꿔줘야 됩니다. 어제 사과 먹은 거 내가 어제 알았어. 예요. 그런데 그저께 사과 먹었던 것을 내가 어제 알았다라고 한다면 I knew, 알았어요. That you had eaten. 이 had eaten은 먹었었다, 먹었었다, 그거 먹어왔었다, 먹어봤었다가 아니라 지금 아는 것보다, 알았던 것보다, 어제 알았던 것보다 그 전, 그저께 한 달 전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내가 사과들을 이미 먹었다는 것을 어제 알았다, 아까 알았다. 야, 마, 네가 그거 먹었잖아. 내가 그거 알았는데 말 안 한 거야. 라는 뜻이에요. I knew that you had met her. Meet, met, met이니까 세 번째를 쓴 거죠. 그래서 나는 너가 그녀를 이미 먼저 만났다는 것을 어제 알았어. 완료 시제 정리했습니다. 동사의 ing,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에 붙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의 한 시제 전, 과거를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시제를 to부정사나 동명사는 한 시제 전을 쓸 수 있는 게 to have eaten, to have pp를 쓰면 한 시제 전 뜨는 것이고, 동명사도 having pp. 왜? 앞에 동사가 분명 메가패스에 걸리거나 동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라면 have pp를 쓰고 있지만 having을 쓰겠죠. 그래서 having pp를 쓰면 이미 아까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That절에서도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인데 뒤에가 had가 pp가 있다 그러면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 그런 걸 대과거라고 하고, 이런 전체가 완료 시제입니다. 문장 3개 하고 마치겠습니다. I want to have eaten apples. 나는 사과들을 이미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 I enjoy having eaten apples. 난 사과들을 이미 먹었던 것을 지금 즐긴다. 아까 먹었던 것을 지금 즐긴다. I knew that you had eaten apples. 나는 너가 사과들을 이미 먹었다는 걸 어제 알았어. 그저께 먹었다는 것을 어제 알았어. 한 달 전에 먹었다는 것을 어제 알았어.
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요. I want to have eaten apples. 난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 I enjoy having eaten apples. 난 사과들을 이미 먹었던 걸 지금 즐긴다. I knew that you had eaten apples. 난 사과들을 너가 이미 먹었다는 것을 어제 알았어. 이런 세 가지가 완료 시제에 걸립니다. 한 시제 전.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 4 더하기 1에서 한 시의 전을 완료 시제라고 합니다. to부정사가 걸리면 완료 to부정사, 동명사가 걸리면 완료 동명사라고 하고 that절에서 걸리면 대과거라는 말을 더 잘 씁니다. 완료 to부정사, 완료 동명사. 절에 있을 때는 대과거, 이런 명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즐긴다. 난 너가 유치원 때 그녀를 만났다는 것을 초등학교 때 알았어. 라는 말들, 완료 시제라고 하면 연결을 하셔서 이 개념이었어 라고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